안녕하세요. Hello, 사랑. Hello, everyone. 네, 음 들어오고 있습니까? 리슨에 제가 들어온다고 얘기했는데, 인스타 알림을 탓하는 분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요즘 조금 정신이 없어서, 바빠서. 네, 일본. 첫 번째 슬로 라이브 잘 마치고 왔습니다. 벌써 벌써 일주일이 됐네요. 와 정말 시간이 빠르네요. 어, 이번 슬로 라이브 때 사실 아쉬웠던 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 원래 좀좀더 어, 특별하게 좀 무대를 꾸미고 싶 했으나 드라마 촬영도 생기고 하면서, 그리고 또 한국, 한국에서도 공연을 하고 싶었고, 해외에서도 솔로 공연을, 솔로 라이브 투어를 좀 하고 싶었는데, 어, 여러모로 좀 미니 3집, 3집이 나오고 나서 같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어 올해는 솔로 월드투어 콘서트는 없고요. 그래도 이제 페스티벌 같은 거 그리고 좀 공연 행사 등을 통해서 좀 여러분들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뭐, 뭐 이렇게 하면 얼굴이 커 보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얼굴이 잘 보이는데, 어깨가 좁아 보이는 효과를. 네, 요즘 살이 너무 계속 빠지고 있어서, 잘안 찌네요. 건강하게 쪄야 되는데. 물론, 순대국 먹고 부대찌개 먹으면잘 쪄요. 밤에 야식으로 뭐, 족발 시켜 먹고 하면. 근데, 어, 건강하게 살 쪄야 되는데, 운동도 하고, 단백질 잘 챙겨 먹는데, 잘안 치네요. Anyway, 음, 일주일만에 이렇게, 첫 번째 솔로 라이브 후기를 하러 왔는데, 일단, 어, XL 재팬분들의 어, 열정에 다시 한번 놀라고 감사드린다는 말씀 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뭐, 팬, 일본 팬분들의 후기 글도 좀 찾아봤어요. 네, 통역으로, 그, 팝학으로 돌려서 좀 봤습니다. 어떻게 느꼈는지 중요하니까요. 네, 그래서 좀 봤고. 어쨌든 조금은 너무 즐겁고 행복한 공연이었지만 조금 아쉬움은 있었다. 일단 팬분들이 이렇게 거의 하루에 4,000명 이상, 5,000명 가까이 되는 분들을 공연을 했었는데 하루에 두번 공연을 했었죠. 근데 저를 이렇게 저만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매우 이상하더라고요. 음, 네. 어 요즘 뭐 해외 아티스트는 물론 이제 한국 아티스트 공연도 몰래 보러 다니고 있는데요. 뭐 제가 웬만해서는 다 인스타로 공유를 해드리지만, 어, 네, 인스타로 뭐, 공유를 해드리지만, 뭐, 다 공유해드린 건 못하죠. 공유는 해, 다 공유해드릴 수는 없죠. 현실적으로 다 공유해드리기도 힘들고 그리고 뭔가 또어 가수 뭐 배우 소가 또 그냥 인간 김준명을또 나눌 줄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도 좋은 거 보고 좋은 거 보면 사진 찍고 공유를 하고 싶은데 가끔가다가 여행 가서도 요즘 어 어떤 날은 잘 나온 사진이 있어도 이상하게 올리고 싶지 않을 때도 있더라고요 뭐 언젠가 제 솔로 콘서트 투어를 하면 그때 비하인드로 또 풀어드릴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음 일본 공연에서 하루에 두번 공연을 했는데 이렇게 한 명을 쳐다보고, 저만 쳐다보는 게 이렇게 부담스러운 건지 처음 처음 느낀 것 같고 항상 페스티벌이나 이런 데서는 솔직히 말해서 다른 분들 팬들도 계셔서 저를 안 쳐다볼 수도 있고 엑소 공연 때는 옆에 있는 세훈을 쳐다볼 때도 있고 다른 멤버를 쳐다볼 때가 있으니까 조금은 덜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올라가는데 갑자기 다들 일어나셔서 다 이렇게 또 일본 팬분들께서 보통 은 이렇게. 좀, 감상을 하듯이, 보는, 보시는데, 와, 너무 집중해서, 눈에서 레이저가 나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부담이 좀 됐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더 긴장이 되지 않았나. 어, 첫 번째로는, 일단 팬분들한테 안으라는 말씀을 꼭 드렸어야 됐는데, 팬분들 처음에 시, 너무 흥분돼서 신나셨지만 하 어쨌든 간에 한 시간 반 동안 이렇게 서 있는 게 힘든고 다리가 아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앞에 앉아있, 앞에 일어나면 자기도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앉아서 편하게 감상하셔도 됐는데 제가 그 말을 전달해드리지 못한 점은 정말 죄송합니다. 좀 앉아서 즐기라고 할 거였어요. <laughs> 두 번째는 어, 2층이랑 저 끝에 쪽도 보면서 했지만 팬분들을 좀 많이 못본것 같다. 어, 영어로 좀 I'm talking about I'm talking about my first live in Japan last last weekend last Saturday. So <laughs> It was really great. Uh, it was. Exper uh, Japan was really impressive. They. Uh, I'm touched by them. I was touched by them. But, <clears throat> I, I cannot satisfy with my, my performance, my stage. I think it was, it was the first, first live tour. Yeah. So I'm talking about, I'm talking about last week and... 앉으라고 했어야 되는데 팬분들한테 뭐 했어야 했는데 I should've <laughs> 이게 I should've였나? h a I should've h a said to them to sit, sit down and enjoy the show comfortable 어 중국 팬분들도 갑자기 중국어로 해주실 테라고 하시고, 일본 팬분들도 보이시고, 하, 다자오, 하우저유브젠, 어워시앙이, 어시앙님은, 엑소시앙님은, 어, 그래가지고, 못했다. 그 얘기를 못했다. 그리고 좀, 팬분들 구석구석에 있는 팬분들이랑 좀 얘기를 나누고, 이제 보통 이제 팬, 멤버들이 토크할 때 이제 팬분들이랑 이렇게 손을 나누고, 혹은 이제, 약간, 비즈, 이걸 이제 돌출이라든가 이렇게 약간 좀 스테이지, 앞에 좀 프런트 스테이지가 있다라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이런 카트 같은 게 있었으면은 좀, 더 가까이 봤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웠다. 그게 좀죄송스럽웠고 그리고 두 번째 공연 때, 하루에 두번 공연을 했잖아요. 몇번 하던 공연이면 두번 공연을 할수 있을 텐데, 물론 많이 부르던 곡도 있었지만, 거의 처음 보이는 곡, 커튼, 안막커튼, 뭐 에반게론 OST도 있었어서, 개인적으로도 두 번째 공연할 때, 첫 번째 공연할 때 차라리 전두 번째 공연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긴장이 풀려서 첫 번째 공연을 하면서 점점 긴장이 풀려서 뒤에 너무 좋아진, 좋아져서 딱 긴장이 풀려버린 거예요. 첫 번째 공연이 너무 좋았어서 아 너무 좋았다. 아 자, 잘했다. 두 번째 공연을 하려니까 다시 이 텐션이 안 잡히더라고요. 처음 하는 펄스첫 번째 라이브 공연인데, 그래서 처음 무대 모니스타를 제가 잘하고 싶은 이렇에더 빨리 제 노랫말이 나와서. すい합니다좀 문제가 있는 것 같, 었습니다 네. 여기 들어오는 이 드럼 소리랑 약간 헷갈렸어요. 그, 그리고 또 한국에 있는 또 SB 친구들이 해놓은 또 과 함께 한 편곡이랑 달라서, 원곡 버전이라서, 좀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는 그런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는데, 뭐, 정말 라이브의 묘미 해프닝이 아닌가 싶고, 그래서 좀더 다음에는 완벽한 공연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제가, 어, 지금 하고 있는 촬영 잘 하고, 또 여러가지 스케줄도 잘 하고, 월요일날 한국에서 페스티벌이 있죠, 연세대에서. 또, 스페셜 스테이지가 있긴 한데, 어, 문제 없이, 사고 없이 잘 마치고, 또 여러분들 자주 볼수 있는 기회를 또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팬분들도 사인에 오면 이제 할 말을 다 적어 놓는데 저도 적어놔야 될것 같습니다. 까먹었네요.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오늘 세팅이 되어 있는 이유는 어, 사촌형 결혼식 가서 축가를 불렀습니다. 네. 다행이다라는 곡을 요즘 축가로 자주 부르고 있고요 뭔가 가사가 정말 이게 한때 되게 한국에서 축가 대란처럼 거의 다행이다 모든 사람이 다행이다를 불러서 너무 식상해서 안 부르던 시기가 있었는데 다시 10년이 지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대를 만나고 그대 머리 켜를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 보며 숨을 쉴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부다 보니까 음이 올라갔네요. 완곡을 부르시고 싶다면은. 결혼하시면은, 불러드릴게요. <laughs> 축가 불러드리고, 또뭐 스케줄, 아니, 합주 스케줄이 있어서 연습을 하느라고 목이 약간 또 갔네요. 제 노래들이 왜 이렇게 다 높은지 참 신기하네. 누가 곡을 다 고른 거지. 저음왜 이렇게 낮고. 아무튼, 하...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월요일 날, 재밌는 공연을, 가져요. 좋은 주말, 되세요. Have a nice weekend. 짜 ผมนักคุณครับมาตานะ